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함께 찍어볼 차량은 새로운 세대의 아우디 전기 SUV 차량, 고급스러움과 정숙함의 교차점에 있는 아우디 Q6 e-tron. 그래서 아우디의 이제 PPE 플랫폼 기반으로 선보인 완전한 신세대 전기 SUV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Q4 e-tron보다 한 체급 위고, 기존 내연기관 플랫폼 SUV들이랑 완전히 다른 감각, 그리고 Q4랑 그 전에 나왔던 e-tron보다 훨씬 진화된 플랫폼에서 생산된 전기차 모델이에요. 그래서 전기 전용 플랫폼에서 만들었다 보니까 완성도는 보나마나인데 차량은 떠볼 예정입니다. 듀얼 모터 탑재되어 있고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의 Q6예요. 그래서 라인업은 중상위 트림이라서 옵션이랑 편의사양이랑 밸런스가 좋다 라고 많이들 평가하고 있고, 스티어링도 좀 어떻게 보면 예민한 거고 어떻게 보면 좀 정직한 핸들링? 근데 마칸 EV보다는 조금 여유 있는 핸들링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어요. 서스펜션은 이제 프리미엄 등급부터는 전자식 댐퍼가 적용돼서 노면 요철이나 이런 데 조금 부드러운 승차감을 만들어 줄 수 있다로 생각하시면 돼요. 코일오버 서스펜션 모델도 승차감은 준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출력은 382마력에 60토크 가까이 나오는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고, 배터리는 안타깝게 콰트로 모델만 CATL 배터리가 탑재돼요. RWD 모델 같은 경우는 삼성 SDI가 탑재되는데 좀 아쉽다? 뭐 이유가 있겠죠. CATL이 조금 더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거나 고출력을 낼 때는 아직까지는 CATL이 최적화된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마칸 2세대랑 EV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는 녀석이라서 마칸이랑 똑같은 플랫폼이라서 똑같은 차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세팅 방향이 아예 달라요. 포르쉐랑 아우디는 세팅 방향이 다릅니다. 플랫폼만 공유하고 부품까지는 공유하는데 세팅 방향이 달라요. 그래서 스티어링 조향비도 마칸 EV가 더 뛰어나고 승차감도 마칸 EV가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을 주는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Q6보다는 마칸이 승차감이 더 좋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어차피 똑같은 플랫폼에 생산되는 파나메라랑 벤틀리 플라잉 스퍼랑 아예 지향점이 다르고 세팅도 다른 것처럼 그렇게 서로 차별화를 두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산은 독일 바이에른 잉골슈타트 공장에서 생산. 이름도 어렵네. 경쟁할 수 있는 라인업이 마칸, 그리고 EGV70, 그리고 마세라티 그레칼레 폴고레라는 모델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모델 Y랑도 중첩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게, 이게 차량 가격은 8,990만 원인데 딜러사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최대 1,500만 원까지 할인을 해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실구매가는 모델 Y랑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시장에 조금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그래서 초도 물량은 이미 다 완판됐고 남아있는 3, 4대 정도가 지금 계약하면 바로 다음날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 이후에 들어오는 물량은 차선 중앙유지장치가 탑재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지르실 분들은 지르고, 2025년도에 차선 중앙유지장치가 없다 그러면 구매를 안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거기다 통풍 시트도 없어요. 근데 중간 트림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고민해 보시거나 옵션표를 많이 참조하시길 바라고, 간단하게 엔진룸은 아니고 이제 frunk 살펴보고 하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runk 왔습니다. frunk 왔는데 frunk에 먼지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고속으로 달리면 이 몰딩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요. 몰딩이 그냥 바람의 힘을 못 이겨서 내려앉으면서 안으로 먼지가 유입되는. 그래서 앞에 frunk에는 그냥 세차용품 보관. 근데 세차용품에도 모래 껴 있으면은 swirl mark 생기는데, 앞에는 그냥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물건을 보관하신, 뭐 충전 케이블이나 이런 거. 근데 앞에 frunk가 생각보다 용량이 커요. 60리터 정도 되니까 뭐 밀폐되는 가방을 보관하거나 그러시는 거는 괜찮은데 세차용품은 좀 그렇다. 먼지가 제법 많이 유입된다. 아니면 여기에 추가로 몰딩을 하나 더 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파워 유닛 안에 보면 full 알루미늄 캐스팅 mount에 쇼옵쇼버는 airline 들어가 있고 전자식 댐퍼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strut 보강하기 위해서 이제 보강 브릿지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브릿지 보강도 엄청 잘 해놓고 플랫폼 자체가 아예 그냥 내연기관을 배제하고 만든 것 같아요. 쇼업 타워가 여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좌우측을 같이 자르면은 엔진 파워 유닛을 고정할 수 있는 공간이 앞뒤로도 공간이 없고 좌우로도 없어요. 그러니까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서 생산된 차가 맞다. 그래서 메인 프레임의 볼륨도 굉장히 확장되어 있을 거고 프레임의 여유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게중심도 굉장히 낮게 설계되어 있어서 향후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플랫폼. 그래서 요 베이스로 승용차를 만들 수도 있어요. 지금 위에 구성하고 있는 구성 부품의 높이가 다 높지가 않아서 SUV 전용 플랫폼이지만 향후 발전 가능성이 아주 높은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넷도 다 full 알루미늄 본넷 적용되어 있고 앞쪽 휀다도 철이네. 지금 공차 중량이 2475kg, 2.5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무거운 무게를 자랑하는데 서스펜션은 그렇게 하드하지 않은 상태지만 실제로 주행해 보면은 에어쇼크의 그 엄청 출렁출렁하는 그런 느낌은 못 받고 좀 하드한 느낌이 있는데, 그 서스펜션의 그 공간이 여유가 없다 보니까 서스펜션을 좀 작게 만들면서 스프링 레이트가 올라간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frunk는 이렇게 살펴봤고, 브레이크는 완전한 전자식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식 EPB 브레이크 적용돼 있고 내연기관을 아예 배제하고 설계된 frunk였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체로 한번 가보시죠. 네, 하체로 왔습니다. 하체 왔는데 앞쪽은 W wishbone 방식의 링크에 subframe은 파이프 형태로 만들어서 그냥 내연기관은 아예 배제한 설계 세팅인 것 같아요. 거의 완벽한 전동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디에서 메인 프레임 볼륨 자체가 한 뼘이 넘어가고 프레임의 이제 두께 자체가 아예 내연기관에서 볼 수 없는 두께, 그래서 굉장히 두꺼운 두께로 잡고 있고, 녹이나 이런 거에 저항성을 키우기 위해서 폼 코팅을 엄청나게 치밀하게 해놨어요. 그리고 서스펜션 arm도 보면 메인 프레임보다 더 안쪽에 들어와서 물리는 형태, 아예 lower arm의 길이 자체가 그냥 내연기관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 굉장히 거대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 지금 현존하고 있는 내연기관의 그 어떤 차보다 길어요. 그래서 완벽한 전동화 모델로 설계되어 있는 것 같고, 테슬라 이후로도 좀 쇼킹을 받게 한 모델이다. 초창기 1세대 모델은 실망감이 굉장히 큰 모델이었는데 지금은 엄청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아예 다른 차처럼 보이고 하체 설계도 엄청 대단하다. 프레임 폭이 엄청 좁은데 여기에 모터 power pack 구속하는 형태도 mounting 방식이랑 모든 게 다 너무 완벽한 설계처럼 보여져요. 내연기관 개조전기차에서 만나볼 수 없는 하체 완성도, quality? Subframe도 그렇고 모터 mounting bracket부터 해서 stabilizer 위치, 그리고 worm gear 위치부터 해서 모든 게 다 여유가 많이 있어요. 특이한 건 이제 라디에이터랑 에어컨 콘덴서 같은 위치가 V mount처럼 이렇게 숙여져 있는 거, 거의 한 45도 가까이 숙여져 있어요. 그래서 앞쪽 프론트 디자인이나 라디에이터의 길이를 길게 쓸 수 있는 장점? 라디에이터를 눕히면 눕힐수록, 똑바로 세우면은 높이가 높아지는데 눕히면은 높이를 내릴 수가 있어가지고 V mount의 장점을 잘 살리는 방식으로 가고 있어요. 공기가 빠지는 통로도 잘 설계돼 있어가지고 냉각이랑 에어컨 성능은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냉각 유닛 블럭도 엄청 유닛이 복잡하게 설계되어 있는데 장기적인 내구성이 어떨지는 좀 궁금한 모델이긴 해요. 근데 내연기관처럼 열이 많이 발생하지 않다 보니까 주요 부품을 다 플라스틱으로 설계해 가지고 이런 게 장기적인 내구성이 어떨지는 조금 걱정되긴 해요. 내연기관에서는 이렇게 사용하면 거의 다 부러지지 않을까. 전기차 플랫폼이고 전기차는 열이 많이 발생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설계한 것 같고, 모터 마운트도 메인 프레임 안쪽에서 다 잡고 있고, 옛날처럼 막 징검다리 형태로 거미다리 형태로 이렇게 power pack을 잡고 있는 형태가 아니고 완벽한 전용 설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앞쪽 브레이크도 엄청 거대한 big 4P monoblock을 사용하고 있고, monobloc의 구조적 강성을 보완하려고 한 건지 여기 bolting이 있어요. knuckle도 살 빼기 작업 다 해가지고 구멍이 뻥뻥 뚫려 있고, knuckle의 사이즈는 비약적으로 거대해 가지고 강성은 엄청나게 높을 것 같아요. 위쪽은 아우디 콰트로에서 늘 사용하던 dual point W21을 사용해서 핸들을 많이 꺾었을 때 camber가 많이 변하지 않는 형상. 그래서 아우디 같은 경우는 조향을 한다고 camber가 많이 눕거나 하지 않아서 험로 주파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게 아우디 콰트로의 장점인데, 전기차에 와서도 위에를 two point로 쪼개놔서 캐스터각을 많이 안 쓰는 좀 이색적인 아우디의 세팅. 아우디에서 원래 보여주지 않았던 냉각을 위한 이런 도풍판 설계 같은 거는 마칸 EV에서 만나볼 수 있는 녀석인데, 포르쉐랑 플랫폼도 공유하는데 부품도 공용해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브레이크 냉각을 위한 덕트도 있고 tie rod end도 knuckle의 최대 바깥쪽에서 잡다 보니까 거기에 구조적으로 약해지는 걸 보완하려고 브라켓을 엄청 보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구조적인 기구 설계가 아우디는 진짜 뛰어난 것 같아요. 어떤 부품을 만들든 되게 정교하고 치밀하고 계산된 방식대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앞쪽 라디에이터 서포터를 막는 범퍼 레일도 찌그러질 수 있게 고의적인 약점을 만들어 놔서 충돌했을 때 에너지를 어느 정도 흡수할 수 있게 설계된 거, 그냥 만듦새만 봐도 제작자의 의도가 보여지는. 그래서 아우디 포르쉐는 진짜 기구 설계는 대단한 것 같아요. 하체 설계도 그냥 보면 이만한 길이의 lower arm을 사용하는 내연기관은 저는 아직까지 본 적은 없어요. 이 정도 사용하는 게 이제 테슬라 가야지 볼 수 있는 건데, 얘도 똑같이 arm의 길이가 거의 무지막지하게 길어요. Stabilizer는 거대하게 두껍고 링크 역시 강성이 엄청 뛰어난 방식으로 가고 있고, 쇼크업쇼바도 에어쇼크인데 이제 구조적으로 공간이 안 나오다 보니까 스프링의 두께는 많이 키우지 못했어요. 그래서 스프링의 두께가 커지지 못하니까 공기의 압력을 좀 높게 쓸 수뿐이 없다 보니까 에어쇼크라 해서 막 드라마틱하게 승차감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차고를 최대 50mm 이상 조절할 수 있어서 고속 주행할 때 조금 더 안정감을 주는 거, 그리고 오프로드 모드가 있다는 거, 그 정도는 장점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knuckle이랑 요 쇼크업쇼버의 브라켓은 되게 특이하게 프랑스에서 만들어요. 프랑스에서. 좀 특이하다. 쇼크업쇼버 앞쪽 powertrain 구속 형태 잡는 거 뭐 모든 게 다 완벽해. Steering rack도 엄청 하이 퀄리티로 잘 잡고 있고, 부식 방지하려고 아노다이징 후처리까지 한 거 보면은 나름 엄청 신경 쓴 steering rack 시스템 같아. Steering rack 위치도 맞추려고 엄청 위에다가 잡아놔 가지고 이 타이 로드가 지향하고 있는 방향이 꺾이는 게 아니라 딱 수평되게 설계를 해놓은 것 같아요. 역시 아우디 하체는 볼수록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뒤쪽 오면 절대 내연기관 플랫폼은 아니죠. 여기에 센터 터널이 없으니까 완전 플랫하게 가져가고, 뒤쪽 프레임의 볼륨도 어마무지해요. 거기에 바로 다이렉트로 배터리가 올라가서 조여지는 형태고, 배터리를 보호하려고 밑에 섬유 같은 플라스틱 강판을 하나 덧대고 그 위에 메인 배터리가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 보호 능력은 현대기아보다 조금 더 우수할 것 같아요. 특히 돌 같은 거 때렸을 때 이제 알루미늄은 찢어지는데 이런 섬유 조직을 해놓으면은 찢어지지 않고 충격을 흡수하니까 좀 배터리 보호 성능은 이 녀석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예측됩니다. 앞쪽은 그냥 포르쉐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설계는 잘 해놨어요. 여기까지 하고 뒤로 가시죠. 뒤로 왔는데 뒤쪽에는 특별히 이색적인 게 없어서 뜯진 않았어요. 뒤에도 그냥 flat하게 다 디퓨저 형태로 마무리되어 있고, 좀 특이하게 여기에 그냥 공기 chamber 같은 걸 만들어 놨어요. 뒤쪽 와류 치는 거를 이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뒤쪽에 구멍을 뚫어 놨다. 옛날 일본 차처럼. 약간 90년도에 일본 차들이 저런 걸 해놨었는데 아우디에서 저렇게 하니까 뭔가 이유가 있어 보여요. 현대가 저렇게 하면 낙하산 이런 것 같은데 이게 좀 편파적인 눈으로 보면 안 되는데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오면 뒤에 이제 5link 시스템, 너무나 명확한 5link 시스템이고 되게 정직한 움직임을 보여줘요. 그리고 뒤에 rear steering axle이 있다 그랬는데 자료에는 있었는데 실제로는 rear steering axle은 없고, 그래서 회전 반경이 뭐 rear axle이 있어서 더 짧다 그랬는데 그렇지는 않고 하드웨어적으로 달려있지 않다. 그 5link의 링크는 이제 다 기형학적으로 설계돼 있죠. 뒤쪽 위에 wishbone의 arm의 형태를 보면 얼마나 기형학적으로 설계되어 있는지 보이실 거예요. 이게 원하는 포인트에 arm이 가야 되는데 구조적으로 에어 스프링의 크기가 엄청 크다 보니까 이만해요. 에어 스프링의 크기가 엄청 거대하다 보니까 저 arm을 설계할 때 직선으로 갈 수가 없으니까 꼬고 비틀고 돌아가고 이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직선으로 가면 아주 얇게 설계할 수 있는데 직선으로 가지 못하니까 엄청 거대해지는 거예요. 그런 걸 다 염두하고 설계를 해가지고 full 알루미늄은 아니고 이제 이쪽만 steel, 나머지는 full 알루미늄으로 설계가 되어져 있어요. Steel은 이렇게 얇고 간결하게 갈 수 있는데 알루미늄으로 하면은 엄청 두꺼워져야 돼요. 두꺼워져야 되는데 장점이라면 저렇게 기형학적으로 만들 때 steel보다 가공성이나 이렇게 찍어내는 단조물을 만들 때 알루미늄이 더 제작하기 용이하다. Steel 같은 경우는 단조를 할 수가 없고 쇳물을 부어서 주물을 해야 되는데 주물로 했을 때 피로 파괴가 좀 낮아지는 단점이 있어서 알루미늄 단조로 제작한다라고 해요. 뒤에는 알루미늄 사용되는 모든 arm은 다 단조 알루미늄으로 사용하고 있고, steel만 그냥 일반 롤링 해가지고 말아서 사용하는 steel arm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뒤쪽은 one piston의 steel 캘리퍼 같아요. 네, one piston의 steel 캘리퍼에 EPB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는 것 같고, 브레이크 패드도 ZF에서 만드는 건 처음 봤어요. 브레이크 패드를 ZF에서 만들고 있어요. 그 뒤쪽 arm은 다 made in Germany, front는 프랑스, rear는 독일, Germany 막 섞여 있어. 그래서 좀 특이한 세팅 같아요. 원하는 제조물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 각 나라를 잘 이용하는 건지 아니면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이 원체 크니까 그렇게 활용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휠은 made in 이탈리아예요. 휠은 이탈리아, arm은 Germany, 프랑스, 브레이크 패드는 또 생뚱맞게 ZF.
ZF가 전기차에 오면 쫄딱 망할 줄 알았는데, 예, 망할 리는 없을 것 같아요. 미션이 없어도 팔아먹을 게 많이 있다. 뒤에 이제 stabilizer 링크가 굉장히 이색적인데 강화 플라스틱 수지로 만들어져 있어요. H빔 형태로 stabilizer를 연결하고 있는데 이렇게 잡아놓으면은 좌우측 stability가 너무 높아져서 승차감 영역에서는 되게 안 좋은 수 있는데 실제로 주행했을 때 엇박으로 넘는데도 괜찮았어요. 괜찮을 수뿐이 없는 게 차가 2.5톤이에요. 그러니까 무게로 지져 누르니까 이 거대한 stabil이랑 stabil 링크가 비틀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stabilizer가 전기차에 와서는 진짜로 가변 스프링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눌린 바퀴에 웨이트를 더 올리는 가변적인 스프링으로 사용하려는 목적인 것 같아요. 근데 stabilizer가 많이 움직이면 한 5년 정도 사용하면 stabilizer bar가 아예 부러지는 문제가 있거든요. 구형 S클래스에서 많이 문제가 됐었는데 stabilizer가 부러져요. 그래서 링크를 얇게 가서 링크에서 약간 flex를 죽이려고 하는데 전기차에선 그냥 아예 묶어버리는 형태에서 진짜 가변 스프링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좀 특이해. 뒤쪽 member도 막 엄청 기형학적으로 만들었어요. 멤버의 시작이 여기 센터를 가져와야 되다 보니까 센터에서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엄청 기형학적으로 해가지고 만들었어. 그래서 이거는 메인 프레임도 뒤에 보면 볼륨이 엄청 넓어요. 볼륨도 엄청 거대하고 subframe은 또 내연기관이랑 다르게 엄청 안으로 들어가 있고 거기에 모터 구속하고 있고, 그리고 chamber가 엄청 거대하고 커가지고 서스펜션 높이를 조절할 때 엄청 빨리 움직여요. 그래서 저도 좀 놀랐어요. 레인지로버만큼의 속도가 나와요. 그래서 콤프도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은데 엄청 빠른 피드백이랑 빠르게 움직여요. 좀 놀랐어요. 드라이브 샤프트는 또 중국산이에요. 쇼옵쇼버는 슬로베니아. 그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이 얼마나 거대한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중고차 사면 다 made in Ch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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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a인데 얘네는 뭐 프랑스, 슬로베니아, 뭐 Germany, 뭐 오만 나라가 다 찍혀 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하체 다 살펴본 것 같으니까 내려서 outro 찍으시죠. 이렇게 아우디 Q6 같이 살펴보셨는데 아우디 특유의 이제 조립 품질이랑 마무리를 잘한 거, 기구 설계를 정말 열심히 빡세게 한 거, 그래서 아우디만의 고급스러운 감성을 유지할 수 있는 모델 같아요. 처음 e-tron 모델보다는 엄청 많이 발전했어요. Q4랑은 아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고, 그래서 아우디 Q6 e-tron 콰트로 프리미엄 풀옵션 차량인데 정제된 주행감 그리고 실내 고급감을 좀 중요시하는 분들한테 어울리는 차이지 않을까. 근데 그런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면 포르쉐가 있는데 왜 아우디를 사냐 라는 말에는 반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구조적인 설계는 다 기본 모델이랑 다 똑같아요. 그냥 서스펜션이 이제 coilover냐 아니면 에어쇼크냐 그 차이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 모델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지금 1,500만 원 할인한다고 하니까 빨리 사시거나 차선 중앙유지장치 들어간 거 사거나. 이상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